여러분, 오늘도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된 하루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 여러분의 발걸음을 가볍게 하는 건 무엇인가요? 사랑하는 가족의 얼굴일 수도 있고, 시원한 맥주 한 잔의 여유일 수도 있겠죠. 우리는 매일 돈을 쓰고 삽니다. 편의점에서 카드를 쓱 긁고 스마트폰을 단말기에 툭 갖다 대죠. 순식간에 일어나는 일이라 우리는 이 과정에 의문을 품지 않습니다. 잠시 멈춰서 생각해 본 적 있으신가요? 왜 내가 서울에서 부산으로 돈을 보낼 때는 일 초면 되는데 서울에서 미국으로 보낼 때는 며칠씩 걸릴까? 심지어 왜 내 소중한 돈이 중간에 뭉텅이로 잘려나가는 걸까? 오늘 아주 흥미롭고도 억울한 퀴즈 하나로 이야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미국에서 공부하는 자녀나 해외에 계신 부모님께 백만 원을 보낸다고 가정해 봅시다. 며칠 뒤 상대방이 확인한 통장에는 정확히 백만 원이 들어있을까요? 안타깝게도 정답은 절대 아니오입니다. 아마 상대방의 통장에는 구십만 원 혹은 그보다 더 적은 금액이 찍혀 있을 확률이 높습니다. 내가 분명 백만 원을 보냈는데 도대체 사라진 십만 원은 누가 가져간 걸까요? 은행원이 몰래 챙긴 걸까요? 아니면 인터넷망을 타고 가다 길을 잃어서 증발한 걸까요? 오늘 그 억울하고도 소름 돋는 금융의 민낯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의 소중한 자산을 지키는 법을 확실히 알게 되실 겁니다. 본격적인 시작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이 방대한 경제 이야기를 쉽게 풀어낼 수 있는 유일한 힘이 됩니다. 자, 이제 우리의 돈을 훔쳐가는 범인을 찾기 위해 홍콩으로 떠나보겠습니다. 일요일 아침, 홍콩의 센트럴 거리는 평소의 화려함과는 전혀 다른 생경한 풍경이 펼쳐집니다. 명품 매장들이 즐비한 빌딩 숲 바닥에 수만 명의 여성들이 모여 앉아 있습니다. 이들은 필리핀이나 인도네시아에서 온 가사 도우미들입니다. 가족의 생계를 위해 타국에서 꾸준히 일을 마다하지 않고 한 달 꼬박 일해버는 돈은 약 백만 원 남짓이죠. 이분들에게 일요일은 단순한 휴일이 아닙니다. 고향에 있는 아이들의 학비와 부모님의 약값을 보내야 하는 한 달 중 가장 긴장되는 날입니다. 그런데 이분들이 은행 앞에 줄을 서서 송금을 할 때마다 겪는 황당한 일이 있습니다. 바로 전 세계 은행들이 꽉 잡고 있는 거대한 통행료 시스템, 스위프트 때문입니다. 스위프트? 이름은 거창해 보이지만 사실은 아주 오래되고 낡은 정거장 시스템입니다. 천구백칠십삼 년에 벨기에에서 시작된 이 시스템은 벌써 오십 년이 넘도록 전 세계 돈의 통로를 독점하고 있습니다. 이게 왜 우리 돈을 떼어가는지 아주 쉽게 비유해드릴게요. 여러분이 서울에서 부산으로 택배를 보낸다고 생각해보세요. 직행 트럭을 타면 몇 시간 만에 도착하겠죠? 하지만 은행을 통한 해외 송금에는 직행 트럭이라는 개념이 아예 없습니다. 여러분이 백만 원을 보낼 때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그 명세서를 아주 자세히 뜯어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한국에 있는 은행에서 송금 수수료로 오천 원에서 만 원 정도를 떼어갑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돈을 해외로 보낸다는 일종의 통신비 명목으로 전신료를 오천 원에서 팔천 원가량 더 냅니다. 이제 돈이 국경을 넘어가는데 이때 중개은행이라는 거대한 정거장을 거칩니다. 주로 미국 뉴욕에 있는 대형 은행들인데 얘들이 우리 길을 지나가니 통행료를 내라며 이십 달러에서 이십오 달러를 가져갑니다. 우리 돈으로 벌써 삼만 원 정도가 또 사라진 겁니다. 거기다 미국에 있는 가족이 돈을 찾으려 하면 현지 은행이 수취 수수료로 다시 십오 달러에서 이십오 달러를 떼어갑니다. 마지막으로 환전 과정에서 발생하는 환전 손실까지 더하면 총 비용은 무려 칠만 원에서 십만 원에 달합니다. 내가 보낸 금액은 백만 원인데 실제로 도착하는 건 구십만 원 남짓인 이유입니다. 보내는 금액이 소액일수록 이 고정 비용의 위력은 무시무시해집니다. 피땀 흘려 번 돈의 십 퍼센트 가까이가 은행들의 잔치 비용으로 쓰이는 셈이죠. 이 과정에서 중간 은행들이 이 돈 진짜 맞아? 보낸 사람 누구야? 라며 검사한다고 삼 일에서 오 일씩 시간을 잡아먹습니다. 정말 화가 나지 않나요? 화성에도 로봇을 보내고 인공지능이 그림을 그리는 이 시대에 왜 돈 보내는 건 이토록 원시적일까요? 그 이유는 단순합니다. 은행들이 이 거대한 통행료 수입을 포기하고 싶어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매년 발생하는 송금 수수료만 수십조 원에 달합니다. 가만히 앉아서 통행료만 받아도 배가 부른데 굳이 시스템을 바꿀 이유가 없었던 것이죠. 하지만 바로 이 지점에서 거대한 혁명이 시작되었습니다. 오늘의 진짜 주인공, 스테이블 코인이 등장한 이유입니다. 잠깐! 여기까지 보셨는데 아직 구독 안 누르신 분들 돈 되는 정보 놓치지 않게 꼭 눌러주세요. 자, 이제 스테이블 코인이 대체 뭔지 아주 쉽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여러분, 코인이라고 하면 무엇부터 떠오르시나요? 자고 일어나면 수천만 원이 올랐다가 다음 날이면 반토막이 나는 비트코인이 떠오르시죠? 무서워서 어떻겠어요? 라는 말이 절로 나옵니다. 그런데 스테이블 코인은 완전히 다릅니다. 이름 그대로 스테이블, 즉 안정적이라는 뜻입니다. 비트코인이 롤러코스터라면 스테이블 코인은 땅에 딱 붙어있는 평지 같습니다. 어떻게 그게 가능할까요? 강력한 약속을 했기 때문입니다. 이 코인 한 개는 무조건 미국 돈 일 달러와 바꾼다 라고 말이죠. 발행사가 일 달러를 실제 금고에 넣어두고 그 증표로 코인 한 개를 발행하는 방식입니다. 쉽게 말해 스테이블 코인은 디지털 세상 속의 진짜 달러인 셈입니다. 그럼 이 코인을 쓰면 뭐가 좋을까요? 핵심은 사진처럼 보내는 돈이라는 점입니다. 여러분, 이 친구에게 카톡으로 사진 보낼 때 돈 내시나요? 미국에 있는 친구에게 이메일을 보낼 때 삼 일을 기다리나요? 아니죠. 일 초면 가고 수수료도 거의 없습니다. 스테이블 코인은 돈을 디지털 데이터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은행이라는 거추장스러운 정거장을 다 건너뛰고 내 폰에서 상대방 폰으로 직접 쏩니다. 중간에 돈을 뺏어갈 욕심쟁이 가이드들이 아예 없어진 겁니다. 다시 홍콩의 필리핀 노동자 이야기로 돌아가 봅시다. 요즘 젊고 똑똑한 노동자들은 더 이상 은행줄을 서지 않습니다. 스마트폰 앱을 켜서 스테이블 코인을 고향 가족의 지갑 주소로 보냅니다. 전송 버튼을 누르는 순간 고향에 있는 어머니의 폰에 백만 원 가치의 코인이 그대로 도착합니다. 딱 일 초. 수수료는 단돈 몇백 원도 안 됩니다. 밤이든 낮이든 일요일이든 상관없습니다. 은행 문 닫았다고 발 동동 구를 필요가 전혀 없는 것이죠. 어머니는 폰에 들어온 코인을 현지 편의점에서 바로 현금으로 바꾸거나 물건을 삽니다. 중간에 사라지던 십만 원이 고스란히 가족의 식탁 위로 올라가게 된 것입니다. 이게 단순히 편리한 정도일까요? 아닙니다. 이건 누군가에게는 생존의 문제입니다. 여기서 여러분이 꼭 아셔야 할 충격적인 통계가 하나 있습니다. 전 세계 성인 네 명 중 한 명, 무려 십삼억 명은 평생 은행 계좌를 한 번도 가져본 적이 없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죠. 너무 가난해서, 혹은 주변에 은행이 없어서, 또는 신용이 낮아서 금융 혜택에서 완전히 버림받은 사람들입니다. 하지만 이들에게도 공통적으로 있는 게 하나 있습니다. 바로 저렴한 스마트폰입니다. 통장은 없어도 폰은 있는 이 십삼억 명에게 스테이블 코인은 내 손안의 은행이 되어줍니다. 아프리카 시골 마을의 농부도, 남미의 작은 시장 상인도 이제 전 세계와 거래할 수 있게 된 겁니다. 국경과 권력이 세워둔 높은 벽을 돈이 스스로 넘기 시작한 것이죠. 자, 상황이 이쯤 되니 기존의 금융 권력들이 가만히 있을까요? 절대 아닙니다. 지금 전 세계 금융시장에는 소리 없는 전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매일 쓰는 비자나 마스터카드 같은 카드사들을 생각해보세요. 이들은 우리가 결제할 때마다 상인들에게 적지 않은 수수료를 떼어갑니다. 그게 그들의 거대한 수익권이죠. 그런데 스테이블 코인이 나타나서 우리끼리 직접 주고받을게, 수수료는 안 낼래 라고 하니 카드사들은 발등에 불이 떨어진 겁니다. 놀랍게도 작년 일 년 동안 전 세계에서 스테이블 코인으로 거래된 금액이 이미 비자카드의 연간 거래량을 추월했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사람들이 이미 카드 대신 코인으로 결제하고 돈을 옮기기 시작했다는 증거입니다. 상인들은 수수료를 안 내서 좋고 소비자는 빨라서 좋습니다. 이 거대한 흐름을 과연 누가 막을 수 있을까요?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아주 중요한 의문이 하나 생깁니다. 그렇게 좋기만 한 거라면 왜 국가는 이걸 규제하려고 할까? 왜 어떤 사람들은 스테이블 코인이 경제를 망칠 거라고 경고할까? 세상에 공짜 점심은 없다는 말 들어보셨죠? 이 편리한 코인이 널리 퍼질수록 국가의 가장 강력한 권력인 돈을 찍어내는 힘이 흔들리게 됩니다. 특히 자국 화폐가 불안정한 나라들은 이미 비상이 걸렸습니다. 인플레이션이 심해서 자고 일어나면 물가가 폭등하는 아르헨티나나 터키 같은 나라를 보세요. 사람들은 이제 자기 나라 돈을 믿지 않습니다. 월급을 받자마자 스테이블 코인, 즉 디지털 달러로 바꿔버립니다. 정부 입장에서는 국민들이 자국 돈을 버리고 코인으로 도망가니 미칠 노릇이겠죠. 돈이 빠져나가니 경제는 더 무너지고 정부의 통제력은 사라집니다. 하지만 더 무서운 건 이 모든 현상의 배후에 미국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처음에는 코인은 사기다, 위험하다라며 으름장을 놓던 미국 정부가 최근 갑자기 태도를 백팔십 도 바꿨습니다. 대통령 후보들이 나와서 미국을 코인의 수도로 만들겠다고 외치고 스테이블 코인을 법적으로 인정해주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이 갑자기 코인 투자자들의 편이 된 걸까요? 아니요. 그 뒤에는 미국의 아주 무서운 생존 전략이 숨겨져 있습니다. 현재 미국 정부가 지고 있는 빚은 약 오경 원, 숫자로 쓰기도 힘든 상상조차 안 가는 액수입니다. 매년 이자 갚는 데만 우리나라 일 년 예산보다 훨씬 많은 돈을 쓰고 있죠. 이 절망적인 빚 잔치에서 미국을 구해낼 유일한 구원 투수가 바로 스테이블 코인이라는 소름 돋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전 세계 사람들이 스테이블 코인을 쓰면 쓸수록 미국의 빚이 해결된다? 이게 도대체 어떻게 가능한 일일까요? 비밀은 아까 말씀드린 일 달러의 담보에 있습니다. 스테이블 코인 발행사는 코인 한 개를 발행할 때마다 일 달러를 금고에 채워야 합니다. 그런데 이 돈을 그냥 현금으로 놔둘까요? 아닙니다. 이 돈으로 미국 정부의 채권, 즉 국채를 삽니다. 결국 전 세계 사람들이 스테이블 코인을 많이 쓰면 쓸수록 미국 정부의 빚을 대신 갚아주는 꼴이 되는 겁니다. 이제 미국은 군사력을 동원해 달러를 강요할 필요가 없어졌습니다. 전 세계 사람들이 편리함 때문에 스스로 디지털 달러를 찾게 만들면 그만이니까요. 중국이나 러시아가 달러 안 쓸 거야 라고 외쳐도 전 세계 개인들이 스테이블 코인을 쓰는 한 달러의 패권은 무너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전보다 더 강력하고 촘촘하게 전 세계인의 지갑 속으로 파고드는 것이죠. 오늘 일부에서는 스테이블 코인이 어떻게 우리 삶의 송금 방식을 혁명적으로 바꾸고 있는지 알아봤습니다. 내 소중한 돈이 일 원도 깎이지 않고 일 초 만에 전달되는 세상은 이미 우리 곁에 와 있습니다. 하지만 이 편리함 뒤에는 전 세계 경제의 판을 새로 짜려는 강대국들의 거대한 전략이 숨겨져 있습니다. 단순히 코인 가격이 오를까를 고민하는 단계를 넘어 돈의 성격이 어떻게 변하고 있는가를 봐야 합니다. 그래야만 다가올 거대한 자산의 이동 속에서 소중한 내 돈을 지키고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오늘 내용이 조금이라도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클릭 한 번이 다음 편을 제작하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자, 그럼 다음 이 부 예고 나갑니다. 미국이 진 오경 원의 빚, 그리고 국방비 지출을 넘어서 버린 어마어마한 이자 비용. 미국은 이 위기를 돌파하기 위해 왜 하필 코인이라는 위험한 카드를 선택했을까요? 세계 최대 코인 발행사 테더가 한국 정부나 독일 정부보다 미국 국채를 더 많이 가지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내 지갑 속의 코인이 어떻게 미국의 패권을 지탱하는 기둥이 되는지 그 충격적인 연결고리를 낱낱이 파헤쳐드립니다. 우리가 무심코 쓰는 디지털 화폐 속에 숨겨진 거대한 경제 전쟁의 서막. 돈의 흐름을 알면 미래가 보이고 내 자산을 지킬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부에서 뵙겠습니다.